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윤슬입니다. 제가 어저께 열 시쯤에 제주도에서 저희 집으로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점심을 한 시쯤에 먹고 음, 세 시쯤에 공방에 갔다가 여섯 시쯤에 집에 왔어요. 어, 근데 제가 어저께 원래 용돈을 받는 날이어서요. 용돈 기입장과 지갑을 새로 하나씩 장만했습니다. 제 용돈 기입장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락쿠마 용돈 기입장이에요. 제가 용돈 기입장을 왜 쓰냐면 그 제가 용돈을 한 달에 사만 원씩 받거든요. 되게 큰 돈이잖아요. 그래서 음, 이렇게 막 소비하다 보면은 너무 돈이 아까운 줄 모르고 쓰게 될까봐 제가 용돈 기입장을 씁니다. 저는 되게 리락쿠마 캐릭터를 좋아하고요. 얘는 제가 곰돌인데 초코색이어가지고 갈색이어서 초코 곰돌이라 부르고, 얘는 약간 귀여운 면이 있고요. 그리고 살색이어서 살색 곰돌이라고 부릅니다. 원래 얘네들 이름이 다 있잖아요. <laughs> 제가 앞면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이 초코 곰돌이가 쇼핑 카트기에 안 누워있는 것과, 그리고 여기는 컬, 풀 컬러 내지래요. 제가 이쪽에는 이름이 적혀있는 있어서 네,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제가 이름이어서 가렸습니다. 이건 나의 목표이고요. 아껴 쓰고 저금하자가 저의 목표입니다. 일월 사일날 용돈 받았고요. 오늘 제가 친구들이랑 놀러 나가갖고 제가 배가 고파서 음료수를 사 먹어서 이천 원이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렇고요. 내지는 보여드리자면 노란색과 분홍색과 그러니까 민트 하늘색과 또 분홍색, 노란색, 분홍색, 민트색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게 제, 저희 용돈 기입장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민트 하늘 색깔의 하얀 색깔 물방울 땡땡이 지갑이 제가 하나가 찢어져가지고 원래 예쁜 거 있는데 좀 낡아가지고요, 지갑이. 그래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일단은 민트 색깔인데요. 제가 되게 길쭉하고 돈이 이렇게 다 들어갈 만한 길쭉한 지갑을 사려 했는데 그게 예쁜 게 없더라고요, 디자인이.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걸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내부는 이쪽에 똑딱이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뭐 카드 같은 거, 사진 같은 거 넣고요. 여기는 카드 같은 거, 그리고 뭐 여기는 비상금 <laughs> 같은 그런 것을 넣어두는 곳입니다. 제가 아직 어저께 사서 돈을 안 넣었는데 지금 빈털털이지만 용돈은 있습니다. 다른 곳에. 히히히. 제가 저는 겉도 이쁘지만 안쪽에 약간 하늘빛 도는 이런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샀고요.
안쪽에도 약간 하늘빛? 이런 색깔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색깔 민트색을 좋아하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돈을 지폐를 넣는 곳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동전도 가끔 있으면 넣어야 되잖아요. 저도 동전 쪽이 안 흘러내리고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똑딱이로 돼 있으면 동전이 이렇게 셀 때도 있잖아요. 지퍼로 돼 있어서 돈이 셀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퍼로 이렇게 동전 넣는 곳이 있고요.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근데 약간 주황색이란 게 하늘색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쪽은 오백 원, 이쪽은 백 원 이렇게 넣을 생각이고요. 이쪽에 살짝, 아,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넣을 예정입니다. 제가 지갑 진짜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지갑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오늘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 와서 만 원을 들고 왔는데 이천 원 써가지고 지금 팔천 원 남았어요. 일단은 제가 이제 다섯 시니까 공부방에서 이제 태권도 갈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하이윤슬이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뭐지? 이번 주 일월 구일 날에 친구들이랑 어딜 갈 거냐면 에뛰드하우스랑 스킨푸드 갔다가 다이소 갈 건데요. 그거를 제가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랑 에뛰드하우스 화장품 틴트 사러 갈 건데 그거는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하이윤슬이었고요. 어, 제가 일월 구일까지 동영상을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이상 하이윤슬이었습니다. 빠이!